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영상작가 김진순입니다. 에, 윤석열 검찰총장 에, 좌천이 돼서 에, 한직에서 그가 좋아하는 음, 짜장면으로 점심을 때우고 어, 한직을 전전하던 그가 아, 문재인 대통령에 의해서 에, 서울중앙지검장이 되고 어, 검찰총장이 되는 파격적인 인사를 통해서 일약 화려하게 부활하였습니다. 에, 문재인 대통령은 음, 윤석열에게는 에, 은인이자 아, 은혜를 베푼 음, 대통령이죠. 그런 그가 국민이 준 가장 큰 칼을 바로 대통령을 향해서 겨누고 있습니다. 에, 소위 윤석열이가 현재 지금 음, 소위 말하는 개판을 만들고 있죠. 어, 대한민국을 개판을 만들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예, 윤석열이는 현재 지금 음, 자기와 아, 인연이 있는 음, 특수부 검사들을 서울중앙지검, 음, 대검찰청 등 요직에 앉혀놓고 윤석열 라인을 구축해 놨습니다. 원래 특수부란 표적수사, 아, 그리고 정치수사를 주로 하는 곳이죠. 그런 특수부를 장악하고 어, 특수부의 자기 이 라인을 대거 어, 포진시킨 이유는 자명합니다. 아, 정치에 관심이 있다는 것이죠. 여야를 막론하고 언제 윤석열의 칼에 추풍 낙엽같이 떨어질지 모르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아, 오십이 세의 나이에 열두 살이나 어린 굉장한 재력을 가진 여성과 결혼을 했습니다. 아, 일본의 아베처럼 정치의 명문가는 아니더라도 정치 자금은, 정치할 자금은 충분히 확보해 놓은 상태죠. 하지만 윤석열이 생각대로 그렇게 세상은 호락호락하게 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아, 하루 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르고 까불다가 하루아침에 골로 가는 수가 있습니다. 아울러 어, 임은정 검사를 대검 감찰부장에 임명을 해서 어, 감찰, 감찰 확실히 하도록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